안녕하세요. 짠! 이 현수막은 무엇에 쓰는 현수막일까요? 제가 오늘 이 현수막을 가지고 재미있게 놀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그 놀이는 우리나라 전래놀이랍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그런 쉬운 놀이인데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지금부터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현수막은 잠시 정리를 해서 치워놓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물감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접어놓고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종이컵인데요. 이렇게 한 줄에 50개가 들어있어요. 이 50개를 반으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으로 나누면 몇 개일까요? 딱 25개네요. 네, 정확하죠? 이렇게 반으로 나누어 놓고요. 포스터 컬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과 빨간색과 파란색을 이렇게 준비하면 되는데요. 굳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덜어서 살짝 물감 묻은, 그리고 여기 보시면 종이컵 안쪽이 아닌 바닥면에 바깥으로 이렇게 색칠을 해줍니다. 둥글게 둥글게. 어때요? 깔끔하죠? 이렇게 25개를 모두 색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종이컵의 색깔이 다 완성이 되었어요. 그럼 이제 파란색 포스터 칼라 물감을 준비해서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종이컵 25개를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종이컵 50개가 다 만들어졌습니다. 종이컵 한 가지는 파란색, 한 가지는 빨간색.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이것은 바로 오목알입니다. 빨간 팀, 파란 팀. 어떻게 게임이 이루어지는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드디어 물감이 이렇게 다 말랐네요. 짠! 이제 이렇게 컵을, 자, 빨간 팀, 파란 팀 이렇게 해서 오목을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아들과 함께 게임을 시작해 볼게요. 가위바위보! 네, 아들 무슨 색? 빨간색. 그럼 저는 파란색을 선택했습니다. 자, 아들 먼저 한 개씩 올려놓을게요. 종이컵은 구겨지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오목판이 굉장히 크죠? 그래서 종이컵을 사용을 한답니다. 네, 정확하게 놓아줘야 돼요. 아니면 나중에 헷갈려요. 어디예요? 이쪽이에요? 네. 과연 누가 이길까요? 종이컵 오목판은 어른들과 함께 하기에 굉장히 좋아요. 어른들은 작은 바둑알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네, 생각보다 아들이 잘하네요.
네, 큰일 날 뻔했어요.
이겼다.
왜? 오! 오! 맞나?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우와, 아들이 이겼네요. 이렇게 오목은 5개를 연결해서 놓았을 때 양쪽에 막혀 있지 않으면 이기는 거랍니다. 아들 잘했어요. 축하 축하. 그럼 자기 거 다시 가져가서 다시 한 판 도전.
현재 스코어 1대1에서 엄마와 아들 중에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아주 집중해서 두고 있는 모자입니다.
예! 예! 아싸! 이겼다! 예!
드디어 엄마의 승리로 끝났군요.